부패 범죄자의 가족 재산까지 압류한다. 범인 외의 자 추징보전의 소름 돋는 법적 기준. 부패재산몰수법. 프롤로그. 부패 범죄와의 전쟁, 추징의 칼날. 수십억 원을 챙긴 부패 범죄자. 감옥에 가더라도 범죄로 얻은 수익은 반드시 국가가 환수해야 합니다. 하지만 범죄자들이 순순히 돈을 내놓을 리 없죠. 그들은 가족이나 측근의 명의로 재산을 숨깁니다. 만약 형사재판이 끝나기도 전에 이 은닉 재산을 팔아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국가의 추징은 물거품이 됩니다. 오늘 저희가 다룰 대법원 판결은 이 범죄 수익, 은닉을 원천적으로 차단하기 위한 매우 강력한 법적 무기에 관한 것입니다. 바로 범인 외의 자의 재산에 대한 추징보전 명령입니다. 부패재산몰수법은 범죄자 본인이 아닌 가족이나 명의자에게도 그 책임을 묻고 재산 처분을 막을 수 있도록 허용합니다. 어떤 경우에 이 추징의 칼날이 범인 외의 자에게 향하는지 대법원의 두 가지 핵심 기준을 심층 분석해드립니다. 법적 근거. 마약법이 부패 재산까지 지배한다. 부패재산몰수법의 목적과 준용 규정. 부패재산몰수법은 부패 범죄를 조장하는 경제적 요인을 근원적으로 제거하고 범죄를 척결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이 법은 범죄로 얻은 재산을 몰수하거나 재산이 사라진 경우 그 가액만큼 추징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런데 이 법의 제8조에는 흥미로운 규정이 있습니다. 부패 재산의 몰수와 추징에 관하여 마약류 불법거래 방지, 특례법 마약거래방지법의 관련 규정을 준용한다는 내용입니다. 범인 외의 자 추징보전의 법적 흐름. 대법원은 바로 이 준용 규정을 근거로 범인 외의 자에 대한 추징보전의 근거를 확립했습니다. 부패재산몰수법 범인 외의 자에 대한 몰수 규정을 추징에도 준용합니다. 마약거래방지법 형사재판 확정 전에 추징을 집행할 수 없게 될 염려가 있을 때 범인에 대해 추징보전을 할 수 있다고 규정합니다. 대법원은 추징의 실효성을 확보하기 위해 마약거래방지법의 범인에 대한 추징보전 규정을 부패재산몰수법이 범인 외의 자에 대한 추징에도 준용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보았습니다. 이는 곧 부패범죄자의 재산을 숨겨준 가족이나 측근의 재산도 재판 전에 묶어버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 판결의 핵심 실질적 귀속의 엄격한 기준. 추징보전이 가능하다는 것은 알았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쟁점은 이것입니다. 범인 외의 자의 재산은 어디까지 인정되는가? 대법원은 이 질문에 대해 실질적 귀속이라는 매우 엄격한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1. 명의는 중요하지 않다. 추징보전의 대상이 되는 재산은 누구의 명의로 되어 있든 상관없이 실질적으로 범인 외의 자에게 귀속하는 재산을 의미합니다. 단순히 부동산 등기부나 통장 명의가 범인 외의 자로 되어 있다는 이유만으로 추징을 피할 수 없습니다. 2. 소명해야 할 세 가지 핵심 요소. 그렇다면 검찰은 그 재산이 실질적으로 범인 외의 자에게 귀속된다는 것을 어떻게 입증해야 할까요? 대법원은 다음 세 가지 요소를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충분한 소명이 있어야 한다고 판시했습니다. 재산 명의인과 범인 외의 자의 관계. 명의인이 단순히 바지 사장인지 아니면 가족, 친인척 등 경제적으로 밀접한 관계인지, 재산을 보유하게 된 경위, 그 재산을 취득하게 된 과정이 정상적인 거래인지 아니면 범죄 수익을 은닉하기 위한 매매나 증여의 형식을 빌린 것인지. 자금의 출처 가장 결정적인 요소입니다. 그 재산을 살 때 사용된 돈이 범인 외의 자 본인의 정당한 소득에서 나왔는지 아니면 범죄를 통해 얻은 수익이 흘러 들어간 것인지. 실제로 이 사건에서 대법원은 범인 외의 자 명의의 예치금, 가상자산 청구권, 심지어 공소외인 명의였지만 실질적으로 범인 외의 자에게 귀속된다고 본 자동차까지 추징보전의 대상으로 인정했습니다. 즉 현금, 부동산, 주식, 가상자산 등 종류를 불문하고 범죄 수익이라는 꼬리표가 따라다니는 것입니다. 결론. 부패재산 환수의 강력한 방파제. 이 판결은 부패 범죄자들이 재산을 숨기는 행위에 대한 사법부의 강력한 경고입니다. 형사재판이 진행되는 동안 재산을 빼돌리는 행위는 이제 거의 불가능해졌습니다. 추징보전 명령은 형사재판이 확정되기 전에 재산 처분을 막는 잠정적인 조치입니다. 이것이 바로 범죄자들이 재판이 끝날 때까지 기다리지 않고 재판 중에 재산을 팔아버리는 행위를 원천적으로 차단하는 방파제 역할을 합니다. 부패재산몰수법의 입법 목적대로 이 판결은 부패 범죄를 조장하는 경제적 요인을 근원적으로 제거하는 데 결정적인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범죄 수익은 그 누구의 명의로 숨겨지더라도 결국 국가에 의해 환수된다는 명확한 법적 기준을 제시한 매우 의미 있는 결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